뻥이야!
전국 동네자랑!
아, 네, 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철원읍 금항로 삼백팔십 번 길 이십육 호 장만석.
여기 모퉁이 돌아오는데 튀밥집 이렇게 써 있더라고요.
네. 네. 가,
튀밥이라는 말을 정말 저희 할머니한테 들어보고 처음 들어요.
네. 처음에는 뭐 뻥튀기, 튀밥 이렇게 상호를 그렇게 간판도 붙였는데 튀밥이 적당한 것 같고 튀밥으로 이렇게 만들어서 달았지요.
지금 보니까 저렇게 자세히 본 적은 없는데 밑에 불로 가열하면 지금 안에서는 어떻게 되고 있는 건가요?
네.
저 안에는.
아, 저 안이 지금 곡물을, 곡물이 들어가 있는 상태거든요.
아, 곡물이요?
예, 그래서 곡물을 잔뜩 넣게 되면 그 안에서 곡물이 돌질 않습니다. 기계는 기계대로 돌고 곡물은 곡물대로, 곡물이 기계하고 따라서 돌면 안 돼요. 곡물은 있고 기계만 겉에서 피만 도는 거예요. 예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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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아, 곡물은 가운데 있고.
곡물은 가만히 있고 껍질만, 피만 도는 거예요. 그 곡물까지 따라 돌면 탑니다. 예, 그래서 적당량이 들어가야 돼요.
저 진짜 진짜 오랜만에 저 기계 보는 것 같아요.
예. <laughs> 아, 그렇습니까? 예.
선생님, 저 뒤에 기계 이름이 따로 있어요?
아, 따로 있진 않습니다. 그냥
뻥이요 기계죠? 뻥이요 기...
네네, 그렇습니다. 이게 뭐 이렇게 이름이 특별히 있는 건 없고, 여기 기계를 세워놓고 보면 모래내라고 써 있는 거 있어요.
모래네요?
예, 예. 그, 그게 이제 메이커? 어, 메이커라고 그럽니다. 모래내째라는 게 있어요.
튀밥 하신 지는?
이게 삼십, 한 삼십 몇 년이 됐지요. 근데 시, 시장엔 한 번도 나가본 적이 없습니다.
아, 시장에서는 해보신 적이 없으시고요.
네네네네.
커피를 볶아도 되나요?
네네. 여기 뭐 렌틸콩, 커피, 은행, 도토리, 이 수수, 그 식수용 옥수수, 쌀, 또 약재 이런 거, 잎사귀, 뿌리, 열매 그런 걸 다 굽습니다. 그 뻥 하고 튀기는 게 아니고 굽습니다. 예. 여기 온도가 잘 될 것 같아서 이걸 좀 빼보겠습니다. 예열하는 동안에 뺄 겁니다. 온도가 다 떴거든요. 예, 옥수수를 넣어 보겠습니다. 요거 십 분 후면 나옵니다. 요렇게 해서, 예, 여기 스위치. 요것도 십 분 좀 있, 십 분 조금 지나면 나옵니다. 그리고 이게 기술, 기술 그러는데 기술을 떠나서 튀기는 사람의 노하우가 많아야 돼요. 예, 기술 가지고는 안 됩니다. 기술만 가지고는 강냉이를 튀길 수가 없어요.
선생님의 튀밥 어떤 기술이 들어갑니까?
뭐, 그, 지나온 그, 쌓아온 그런 기술이겠지요. <laughs> 그런 기술이겠지. 예.
그 선생님의 튀밥의 맛 좋겠죠?
아, 물론이겠지요. 예. 예, 예. 물론입니다. 예, 뭐, 입맛대로 저 드시는 분들대로 다 틀리겠지만, 이제 맛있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, 옛날 그런 식으로 이렇게 나오는 거기 때문에 아주 하얗고 이쁘게는 잘 안 나옵니다. 모양은 그렇고 색깔은 좀 그래도 맛이 뛰어나다고 봐야죠. <laughs> 예. 예, 그렇습니다. 예, 그리고 이제 무게는 이 한 깡통이면 이제 이 킬로그램 조금 넘고, 무게가 튀기기 전에, 예, 튀기, 곡물 무게가 이 킬로그램 조금 넘으면 됩니다.
전에
이 킬로그램 한 사백 정도.
진짜 어느 누구보다 오래 하신 것 같은데 이거 하시면서 보람도 많으셨죠?
<laughs> 그렇습니다. 예, 보람이 없으면 못하지요. 예, 한겨울에 추울 때 새벽에 뭐 다섯 시 조금 넘으면 시작을 해야 되니까. 예, 예. 한겨울에도 그렇습니다. 한겨울엔 좀 바쁜 편이지요.
바쁘실 때는 몇 번이나 튀기나요? 뻥이요를 몇 번 하시는 거예요?
어, 뻥이요. 근데 지금 <clears throat> 뻥이요 안 하고 요 호루라기를 붑니다. 이렇게 호루라기. 이 옆 다니시는 분들이 계실 때 이런 때 호루라기를 불지.
어떻게 보세요?
이렇게 뭐 이런 식으로 목에 걸고 바쁘니까 이렇게 이렇게 하고 <clears throat> 됩니다. 예.
그게 신식 뻥이요네요?
네네. 그 전에 뻥이요 이랬는데 조금 더, 조금 더 있으면 됩니다.
가족들은 선생님 튀밥 좋아하시겠어요?
네. 아, 가족, 가족이 없습니다. 예.
예?
저 혼자예요. 결혼을 안 했기 때문에. 예. 혼자.
아, 결혼 안 하셨어요?
네네네네. 칠십이 다 됐지요, 이제. 네.
아, 그냥 혼자 하셨어요?
<laughs> 예, 예, 예. 뭐 어떻게 살다 보니까 이렇게 저렇게 기회도 놓치고, 뭐, 한, 한 가지를 하려고 그쪽에 집중을 하다 보니까 생각했던 게 다 잘 안 이루어지더라고요. 예.
잘생기셨는데?
예. <laughs> 그런 사람은 빚전계산을 그러지. <laughs> 그렇습니다. 네. 뻥이요!
잘 튀겨졌어요.
뭐 얼마나 나온 건가요?
요거 이제 양을 빼봐야죠. 이렇게 해서 이제 지퍼를 열면 바로 나옵니다. 잘 튀겨졌습니다. 드시기 좋게. 이렇게 하면 이제 이게 완성품이죠. 노랗게 잘 튀겨졌습니다.
결혼도 안 하시고.
예. <laughs> 혼자 살려고 하는 생각은 없었어요. 그런데 어떻게 한쪽으로 장사를 생각하다 보니까 한쪽으로 이렇게 쏠리다 보니까 그, 그런 기회를 자꾸 놓치게 되고, 나이 먹으니까 자존심 강하고 하니까, 예, 그냥 금방 일 년 되고 금방 오 년 되고 금방 십 년 되고 얘기죠.
이것도 우리의 진짜 전통인데 사라져가는 것이 뭐 좀 아쉽거나 안타까운 점이 있으시죠?
네. 예, 그렇습니다. 예. 이게 아주 재래식이고 고전적이기 때문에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거의 없, 없지요.
이 튀밥집은 선생님 때로 끝나는 거 아닐까 모르겠어요.
글쎄요, 그거 뭐 좀 더 이제 생각을 해봐야 되겠지만, 좀 누가 이렇게 이어서 해, 해 주, 주셨으면 하는 바람은 있는데 잘 모르겠네요.
후계자를 모집하시죠? 여기서 한번 얘기하세요. 이거 후계자 한번 모집한다고.
아, 후계자, 글쎄요, 후계자. <laughs> 예, 후계자 모집하겠습니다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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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컵에 연구 재료라고 이렇게 많이 써있는데 이거 뭐예요?
네, 이게 다름이 아니고요. 이 뭐 보시다시피 이 기능성 쌀, 게르마늄, 마른 대추, 건대추, 초석잠, 뭐 이런 귀리, 건고구마, 예, 이런, 이런 여기 많거든요, 이 안에. 예, 제가 이 연구하는 재료, 재료입니다. 연구하는 재료.
뭐 어떤 걸 연구하세요?
아, 뭐냐면 이제 이걸 해서 약성이 얼마나 강한가, 또 제가 이제 하다가 실수를 해서 태웠다 이러면 몇 도에서 해야 되는지, 온도를 높일 건지 낮출 건지 이런 거, 그런 게 연구지요. 그래서 강냉이 튀겨도 이런 분야에서 이제 연구를 자꾸 해야 그 분야에서 최고가 되는 겁니다. 비록 강냉이 튀겨도 그 분야에서 최고가 되려면 자꾸 연구 노력하지 않으면 안 된다, 그런 <laughs> 말씀이지요. 예, 그렇습니다. 튀밥 그 자체가 작품이지요. 그러니까 돈을 버는 것은 이제 둘째고 작품이라고 생각을 해야 됩니다. 예, 무슨 콩은 콩대로, 옥수수는 옥수수대로, 그 곡물대로, 그게 그 오시는 손님대로 마음에 들게끔 그렇게 노력을 하고 그걸 그 재료를 작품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작품. 우리 가게는 수입 농산물을 사용하지 않습니다. 제가 또 농민회에 있고 하기 때문에.
아유, 공임 칠천 원씩 받으셔갖고 이거 힘드시겠어요, 진짜.
아니에요. 아, 그냥 육천 원이에요. 그리고 저 칠천 원은 뭐냐 하면 요거 요거 식, 식수용 물 끓여 먹는 거 요것만 튀기는, 튀기는 시간 세, 세, 세 방 튀기는 시간이 가기 때문에 이거는 천 원을 더 올려서 칠천 원 받습니다. 그리고 나머지는 다 육천 원이에요. 네.
기계 쓰시고 가스 쓰시고 육천 원이면 너무 싼 거 아니에요, 요즘 세상에?
그래도 뭐 할 수 있습니까? 그냥 동네에서 <laughs> 예, 나만 나라고 할 수가 없으니까 서로 어려운 때 서로 조금씩 이렇게, 예? 예, 이렇게 해서 다 올린다고 해서 나까지 올리면 안 되지. 그래서 뭐 <laughs> 그런 게 있습니다. 예. 예, 반갑습니다. 여기 화지리 튀밥집입니다. 저기 뭐 다른 분들도 계시겠지만 여기 오시면 예, 서비스 잘 해드리겠습니다. 예, 많이 찾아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전국 동네 자랑 뻥이요! 뻥이요! 대박 나십시오. 감사합니다. 뻥이요! 뻥이요! 맛있겠습니다. 고납입니다.